재난지원 성격의 돈도 주고 지역화폐도 주고 다 줘야 돼요 지금.
그렇죠. 그렇죠. 예.
네네.
그건 이제 지난번에도 그랬지만 그 지역 안에서 돌잖아요 돈이 그렇게 되면.
그렇죠, 그렇죠.
예.
그게 바로 이준석이 이해 못했던 승수 효과.
이해 못했던 그러니까 승수효과.
<laughs> 그러니까 돈을 쓰면 자, 그럼요.
그건 입증된 이론이에요 이미.
당연히 원재료도 쓰고 장사도 되고 예를 들어서 고용도 시키고 당연히 그런 선순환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게 바로 승수 효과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업을 해보면 알게 됩니다. 일이 돌아도 도느냐 안 도느냐에 따라서 엄청난 차이가 있거든요.
그럼요.
일이 돌면 이 돈이 A에 머물렀다가 A를 살리고 B에 머물 때는 B에 살리고 이게 시간차로 서로 살아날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돈이 돈다는 게 의미가 그건데 그런 승수 효과를 이해를 못하는 거죠.
맞습니다. 그렇죠.
일은 돌아도 일이 아니냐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바보예요, 바보.
그렇죠.
그래서 지역 상품권이 더 의미가 전 있어 보여요. 왜냐하면 단순하게 지원금을 주는 것보다 지역 상품권을 주면은 더해서 나도 쓸 수 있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계속 지역 상품권 얘기를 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